안녕하십니까. 밑져야본전 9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그 먼저 번에 밑져야본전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 주인공, 저희 직장의 선배님, 1년 선배님, 오미크론을 이겨내시고 죽음의 문턱에서 이 위기를 기회로 영혼의 보험을 들으셨습니다. 성경 읽기 신약부터 들어가셨습니다. 네, 형수님 손 잡고 영혼의 샤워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밑져야본전 전도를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도구로 사용될 뿐이고 하시는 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선배님도 잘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재미있는 얘기를 하나 하고 시작할까요? 목사님하고 총알택시 이야기, 총알택시 기사님 이야기 한번 해보죠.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목사님들 해당 사항 없습니다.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목사님하고 총알택시 기사님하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하늘로 올라갔는데 총알택시 기사님은 천국으로 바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그 목사님은 잠깐 기다리라고. 그러니까 목사님은 화가 많이 났겠죠. 왜 저 총알택시 기사는 천국으로 들여보내줬는데 나는 왜 기다리라 그러느냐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목사 너는 그 설교할 때 성도들이 다 졸았지 않느냐. 그런데 총알택시 기사님의 탄 사람들은 졸 틈이 없었다. 기도를 했다. 기도를 하게 했다. 꽉 붙잡고 주여 주여 뭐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를 했겠죠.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게 한 그 총알택시 기사가 먼저 천국에 들어갔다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목사님도 나중에 들어갔겠죠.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네, 웃고서 찬양장구로 가겠습니다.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오, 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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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5, 6, 7, 8, 9, 10.